안녕하세요. 톨톨티비예요. 잠시만요. 어두워서 불 좀 켤게요. 네, 톨톨이가 맨 처음에는 가출을 해가지고 그건 못 올렸는데요. 제가 일단 이쪽 안에 캐시를 넣고 받치려고 했어요. 근데 톨톨이가 해시만 먹고 달아났지 뭐예요. 두 번째는 만들려다가 잘 못 만들어서 해시가 되는데, 야 이거 잘 봐봐요. 톨톨이가 이제 소화 넘어갈 거예요. 이쪽 냠냠. 어, 이쪽에서 오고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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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이쪽, 자, 이쪽 두 개까지가 진짜 길이고요. 이 다음부터는 가짜 길이에요. 이 가짜 길을 오는 순간 아래 있는 요게 떨어져가지고 톨톨이 이쪽을 못 올라온 거죠. 수심 깊이, 깊이. 저 손이 한 이따만 하거든요. 이쪽 한, 이쪽 아래 줄이 있는 것만큼 깊이가 깊어요. 톨톨이가 창고에 있는지 아니면 냉장고에 있는지 아니면 세탁기 아래 있는지 제가 잘 몰라요. 자, 어쨌든 제가 한번 톨톨이를 찾겠습니다. 그럼 오늘 톨톨티비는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